약을 복용하는 기간인데 증상이 좋아지더라도 바로 끊지 않고 좀 충분한 기간 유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처음 발병했을 때는 보통 한 1년 정도는 1년 이상을 쓰시도록 권장을 하고요. 증상이 재발하신 분은 한 2년 정도, 3번 이상 재발하시면 적어도 3년, 자꾸 재발하시는 게 문제가 되는 경우라면 그냥 지속적으로 드시라고 권장하기도 합니다. 1년, 2년, 3년 제가 이제 기억하시기 쉽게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약을 복용을 유지하는 기간은 환자분의 특성에 따라서 얼마나 증상이 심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단 한 번 증상이 오셨던 분이라도 아주 심각하게 환청을 들었거나 또는 자살에 대한 생각이 크고 자살 시도가 있었거나 이러면 단 한 번의 증상을 경험한 분이라도 담당 선생님께서 약을 좀 한 몇 년간 계속 드십시다. 또는 약을 끊지 말고 계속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항우울제란 약이 어떻게 작용하는가, 이거는 이제 자세한 것들 여러분들께서 다 기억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그림에 나오고 있는 것은 신경과 신경이 만나는 부위인데요. 약을 드시게 되면 신경과 신경 사이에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 도파민 이렇게 기분을 밝게 만들어주는 물질들이 이제 신경 속으로 재흡수가 되는 것을 대부분 차단을 해서 신경 사이 공간, 이걸 시냅스라고 하는데요. 시냅스라는 신경 사이 공간에 신경 전달 물질들의 양이 많아지게 됩니다. 많아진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신경 전달 물질이 많은 상태로 몇 주간 지나게 되면 시냅스 뒤쪽에 있는 빨간 동그라미 속에 신경 전달 물질의 수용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물질들이 작용하는 부위의 수용체가 개수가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 항우울제 작용 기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먹고 나서 이렇게 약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고 2, 3주가 걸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수용체의 개수가 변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용 방식이 이러한 방식이기 때문에 약을 처음에 몇 주간 꾸준히 드셔야 한다. 요 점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